록시땅은 2020년에 브라질 록시땅 체인점 3 9개 매장을 폐쇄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는 브라질 체인 매장이 20%에 해당하는 손입니다 프랑스 화장품 체인인 록시땅은 90국에서 운영되고 있으며 연간 매출액은 약 17억 유로이지만 2020년에는 브라질에서 최악의 실적을 면치고 있습니다. 록시땅은 시어버터를 처음으로 보습 제품에 활용한 회사이며 잘 알려진 제품 역시 시어버터가 함유된 핸드크림입니다. 록시당 관계자에 따르면 브라질 사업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손실을 입는 사업 중 하나이며 사업이 다시 회복하는 데 2년 이상 걸릴 것이라고 합니다. 폐쇄된 매장은 모두 브라질 록시당 소유입니다. 브라질 록시당 매장 체인은 2013년 브라질에서만 더 저렴한 제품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사업 목표는 브라질 대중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을 제공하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록시당은 미국에서 미국 록시당 체인을 유지 관리합니다. 그런데 120개 의 점포가 아직 문을 닫지 않았습니다.브라질 록시당의 경우 폐점 후에도 157개 매장이 남아 있으며 그중 절반이 프랜차이즈로 추정됩니다. 발로레코 에코노미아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록시당은 코비도 19 이전에 이미 폐점 계획을 준비하고 있음을 었 명확히 했습니다. 2019년에 시작된 분석에서. 록시땅은 손실을 초래하는 국가의 사업체를 해체하기 위한 조직 개편을 계획했습니다. 2020년 3월부터 12월 사이에 브라질 록시땅 매출 점유율은 3.7%에서 2.3%로 떨어졌습니다. 이 브랜드는 브라질 판매가 43% 감소한 후 전염병으로 인해 구조조정이 가속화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지난주 미국 록시땅은 미국에서 파산 신청을 했으며 23개의 매장 폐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국 로키땅은성명을 통해 로키땅이 온라인 판매에서 눈부신 성장을 보여주는 한편 전략을 발전시키는데 성공했지만 그 활동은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은 비대칭적으로 높은 매장 임대료의 영향을 계속.